우리는 출애굽기 십육 장 그 앞부분에서, 그 시작 부분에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정확히는 하나님, 모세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이스라엘의 그 원망, 불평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난 시간 그들의 애굽에서 살 때 그 노예의 삶을 그리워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이스라엘에게 매일의 일용할 양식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람 없이 마치 비같이 내려주시겠다는 풍성한 약, 그 양식을 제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매일 제공하는 그 양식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시험할 것이라는, 즉 그 매일 내리는 그 양식은 이스라엘에게 또 다른 시험 문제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결과까지 들여다보았습니다. 결과는 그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는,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이었다는 것, 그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기억나실 겁니다. 기억하시죠? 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일용할 양식에 대해 말씀하시는, 즉 그 양식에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말씀하심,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귀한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이제 주목해 보십시오. 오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갑절이 되리라. 네, 매일 그날 그날의 양식을, 일용할 양식을 거둘 것을 말씀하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매일매일 그날 먹을 분량만 거두라는 것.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은 좀 다른 말씀입니다. 여섯 번째 육 일째는 그날에 일용할 양식, 즉 하루치의 양식이 아니라 갑절, 즉 이틀치의 양식을 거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준비할지니 두 배로 거둔, 갑절로 거둔 것 중 그날 먹고 남은 것들은 그 다음날을 위해서 저축하고 보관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이유도 들려주십니다. 좀 건너가서 이십육 절을 미리 보죠. 같이 읽죠. 시작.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네, 일곱째 날, 그 다음날 칠 일째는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 전날 여섯째 날에 두 배 갑절을 거두어서 그 다음날 일곱째 먹을 양식도 미리 준비하라는 말씀이었던 겁니다. 즉 그날 일곱째 날에는 안식일에는 거두러 나오지 말라는 겁니다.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양식을 내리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거두러 나가봤자 그날 일곱 번째 날 안식일에는 거둘 것이 없을 거라는 하나님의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거-, 갑절을 거둔다고 해서, 두 배를 거둔다고 해서 그 아침마다 양식을 거두는데 필요했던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시간에 두 배가 되는 것 아니었을 겁니다. 갑절을 거둔다고 해서 아침마다 거두기 위해서 필요한 노동력, 그것에 두 배가 되어, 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즉 평일에는 가장 혼자 나가서 거두어도 충분했는데 여섯째 날은 그러면 온 식구들이 다 나가서 거두어야 되느냐? 두 배 거두어야 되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죠. 동일한 시간, 동일한 노동력으로 거두었는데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거둔 것이 두 배 갑절이 되었다는 겁니다. 똑같은 시간을 투자하고 똑같은 노동력을 투자했는데 놀랍게도 보니까 두 배를 거두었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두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 가능한 일이었던 거죠. 분명한 사실은 매일 거둘 수 있었던 양식은, 매일 허락된 일용할 양식은 완전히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일곱째 날 먹을 수 있는 것도 그 전날 두 배를 거두었기 때문이고, 두 배를 거둘 수 있었던 것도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즉 매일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매일 먹고 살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였던 겁니다. 결코 이스라엘이 수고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노력했기 때문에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심고 이스라엘이 가꾸고 그들이 거두었기 때문에 먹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은 그저 매일같이 나가서 주워 거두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밤에 발에 땀이 나도록 막 두 배로 세 배로 막 뛰어다니고 정신없이 막 뛰어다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거둘 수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늘 하던 대로 거두었지만 그들은 두 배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해서 일곱째 날에도 굶지 않을 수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일용할 양식, 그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 일터, 교회에 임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의 양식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겁니다. 우리의 하루하루 매일의 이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 은혜에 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우리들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바라기는 이후로는 이전보다, 이전보다 더 크신, 더 풍성한 은혜가 임하기를, 그리고 누리게 되기를 소원하는 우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우리의 가정이고 우리의 일터이고 또 우리들의 자녀들의 삶이 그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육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저녁이 되면 알 것이요. 이스라엘은 저녁이 되면 알게 될 겁니다. 무엇을 알게 된답니까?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란 사실, 여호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신이란 사실을 저녁이 되면 알 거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사실 이미 이스라엘은 여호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신 줄 압니다. 애굽을 초토화시킨 그 엄청난 이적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 어마무시한 능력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애굽 땅을 벗어날 수 있었음을 이스라엘은 다 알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가 여호와가 그 하나님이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녁이 되면 여호와가 너희를 인도하였음을 알 것이라는 것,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금 더 확실하게 알게 될 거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더 놀라운 능력 알게 될 거라는 겁니다. 즉 지금까지 애굽에서 목격한 하나님의 그 능력은 새 발의 피라는 거죠. 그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건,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더 크신 능력을 그들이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무려 이백만 명이 넘을 인원들에게 양식을 제공하시겠다는 것. 그것도 하루 이틀치가 아니라 광야를 걷는 내내 제공하겠다는 것, 제공하시겠다는 것. 심지어는 고기까지 제공하신다는 것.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어려운 일을 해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계산을 완전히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 그대로 무한한 능력을 이스라엘이 다시금 깨닫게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능력 보게 되기를, 경험하게 되기를, 그리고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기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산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경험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계속 봅시다. 칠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 대하여 원망하느냐. 조금 전까지 양식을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또 짚고 넘어갈 것은 짚고 넘어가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예외가 없으십니다. 그냥 눈 감아주는 것 없으십니다. 짚고 넘어갈 것 반드시 짚고 넘어가십니다. 이런 거죠. 하나님의 대언자 모세는 원망하는, 양식이 없음으로 인하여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 자신들의 인간 지도자를 향해서 원망했었죠. 하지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원망함을 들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의 원망 내게 한 것 아니냐는 거죠. 우리를 향한 너희의, 모세와 아론을 향한 하나님의 그 너희의 원망 그것 곧 나 여호와를 향한 원망인 것 내가 다 안다는 거죠. 그런 우리를 향한 원망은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 아니냐. 하나님도 그런 사실을 아신다. 지금 모세는, 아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런 잘못을, 그들의 믿음 없음을 해서 너무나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의 잘못된 습관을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동시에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이렇게 원망하느냐는 모세의 이 말 속에 우리가 누군 줄 알고 우리에게 원망하니 라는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모세의 당당함, 담대함을 엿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해 원망하는 줄 알아? 우리가 누군 줄 알아? 라는 그 말 속에 당당함이 묻어납니다.
자신이, 자신과 아론이 하나님이 세우신 대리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는 그런 당당함, 자부심이 이 말 속에 묻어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중 그 누구도, 아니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바로조차도 그 누구도, 이 땅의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모세와 아론, 모세라는 자신이라는 그런 자신감, 당당함, 내가 그런 사람이야 라는 그런 자부심이 묻어나는 그런 표현인 겁니다. 우리는 신약에서도 그와 비슷한 표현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바울도 그렇게 선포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어떤 사람이나 어떤 단체로부터 위촉받고 부름받은 바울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자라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그런 당당함이 이 사도 바울의 말 속에 녹아나 있는 겁니다. 녹아져 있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사도야 라는 그런 자신감, 자부심. 저 여러분에게 이런 자부심, 이런 당당함이 있길 바랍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런 자부심과 이런 당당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무엇라 해도 주눅들지 마십시오. 언젠가 티비를 보는데 한 연예인이 결혼을 앞둔 자신의 딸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누구야 하면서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이 아빠가 너의 기댈 언덕이, 비빌 언덕이 되어줄게 라고 말하는 그런 표현을 제가 기억합니다. 여러분에게 그렇게 여러분이 힘들 때, 지칠 때 기댈 수 있는 말 그대로 비빌 언덕 있으신지요? 잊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에게는 크신 능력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무한한 능력에 여호와 하나님이 뒤에 버티고 계십니다. 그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돌보시는, 든든하게 뒤를 받쳐주고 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 기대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는, 내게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그 자부심 잃지 마십시오. 그 자신감 가지고 그 당당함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팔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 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본문은 하나님이 제공하실 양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사실 놀라운 선언이죠. 저녁에는 고기, 아침에는 떡, 그것도 배불리 먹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선언입니다. 사실 지금껏 애굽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이곳 광야에서는 꿈도 꾸지 못했던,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무려 이백만 명이 넘을 이 인원이 배불리 먹을 수 있다니, 그것도 아침에는 떡, 저녁에는 고기를 배불리 먹을 수 있다니. 하나님이 농담하시는 것처럼 들립니다. 정말 많이 양보해서 먹을 것을 주시겠다는 말에 좀 과장된 표현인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농담도 아니었고 과장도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그렇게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게 되고 저녁에는 고기, 치킨이죠, 배불리 먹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그렇게 풍성하게 배부르게 먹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보십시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공급하시는 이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본문을 잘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라고. 이는 하나님께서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거꾸로 얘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기 때문에 먹을 것을 주신단다. 이렇게 들립니다. 마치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주는 것 같은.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원망하지 않았다면 먹을 것 주시지 않았을까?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즉 이스라엘이 양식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지 않았더라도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 먹일 계획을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그들이 불평하지 않아도 분명 먹을 것을 비처럼 내려주셨을 겁니다. 결코 하나님은 택한 백성이 굶주리는 것, 굶어 죽는 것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양식으로 인하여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 분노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을 위해서 떡과 고기를 이미 준비하셨고 이미 그것을 배부르게 먹게 하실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이스라엘은 그때까지 조금 더 기다렸어야 했죠. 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비록 당장 먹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무릎 꿇고 구했어야만 했습니다. 자신들의 필요를 구했어야 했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분노가 아니라 인내하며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정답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는 자신들을 책임질 수 없노라라고, 여호와는 자신들을 인도할 수 없노라라고 그렇게 판단했던 겁니다. 그래서 믿음 없음, 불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불신앙으로, 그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원망하게 되었고 불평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할 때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 순간 우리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의심, 믿음 없음, 불신앙에 싹이 트고 있는 것 우리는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지적하신 이후에 다시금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신앙을 재촉하십니다. 보죠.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니라 하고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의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하나님께서 그 불신앙, 믿음 없는 이스라엘 향해서 가까이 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까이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가까이 나오라 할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말 안 듣는 아이들을 향해서 부모가 가까이 와봐 할 때는 왜 가까이 오라는 거죠? 때리려고 그러는 거죠. 야단치려고 그러는 거죠. 말 안 듣는 자식 결코 칭찬하기 위해서 가까이 오라 하지 않을 겁니다. 손이 닿는 곳까지 와라, 한 대 맞아라, 이런 의미죠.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라 하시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가까이 오라는 것은 순종과 헌신을 결단하라는 하나님의 초청이었습니다. 네, <laughs> 끝, 그만 끝납니다. 스바냐 삼 장 이 절 보죠. 같이 읽죠. 시, 스바냐 삼 장 같이 읽죠. 시작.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이들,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이들, 그들은 하나님 가까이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한 것 구할 때 하나님은 들어주실 하나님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나와서 예배하는 거죠. 이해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오라 하시고, 그 가까이 나오는 이스라엘 향해서 이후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순종, 철저히 순종해라, 그런 고백을 하라는 하나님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초청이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모여서 이후로는 먹을 것 줄 테니까 아침에는 떡 주고 저녁에는 고기 줄 테니까 이후로는 철저한 믿음을, 헌신을 다짐해라 라는 하나님의 초청이었던 겁니다. 이후로는 더 이상 불평하지 말라는, 이제 후로는 더 이상 원망하지 말라는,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말씀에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살라, 그런 삶을 살라는 하나님의 초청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가 대언하고 모세의 대언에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 주십니다. 비록 인간 모세가 하는 말이지만 이 말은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는 그 증거를 보여주시죠. 바로 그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다 알게 됩니다. 아, 모세의 이 말이 모세, 사람 모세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것이 여호와의 영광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났다. 학자들은 번개가 구름 속에 번쩍 번쩍인 것으로 그렇게 해석합니다. 지금도 번개는 사람들에게 공포와 놀람의 대상인 것처럼 당시는 그 번개는 더 큰 공포와 놀람이 되었을 겁니다. 실제로 당시 사람들에게 또 이후로도 오랫동안 번개는 신이 일으키는 현상으로 이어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그 말에 힘을 실어주시는 거죠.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함께하는 나의 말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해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처럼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우리의 말과 행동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돌보시는 백성임을, 우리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런 사람이라는 그런 증거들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말과 행동에 응답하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이라는 것, 확증하신 하나님의 증거들이, 크고 작은 증거들이 우리의 삶 속에, 여호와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나타나실지 모르겠지만 얘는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야, 내가 지키고 내가 인도하고 내가 복주는 사람이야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크고 작은 모습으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원망, 불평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일용할 양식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분명 이스라엘에게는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아니, 차고 넘치도록 배부르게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통해 이스라엘은 그분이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일용할 양식으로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 은혜로 늘 평안하고 늘 풍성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또 한 주간의 은혜 가득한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삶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